안녕하세요. 서초무지개 다육입니다. 오랜만에 또 인사드리죠. 여기 보이는 아이는
일 벌어지는 거에 대해서 이제
염자금이에요. 그리고 완전 완전 묵은둥이 대품이죠.
회사에 기여도 많이
그래서 오시는 분마다 굉장히 눈독을 들이지만 가격도 있고 무겁기도 하고 크기도 있고 그러니까 선뜻 데려가지는 못하는 아이.
성실하게 그러면은
한번 구경해 보세요.
이게 뭐
이렇게 두 개인데 이 아이가 더 색감이 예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우주목도 보세요. 우주목 뭐 목대랑 대단하죠. 이렇게 우주목이 목대가 대단합니다.
뭐 이거를 해서 하면 나중에 이거 있으면은
크기가 있어서 이렇게 보여드려요. 근데 옆에 있는 아이는 또 더 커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어?
여보세요. 이렇게. 와, 이런 아이들을 이렇게 해서 제가 샹샹샹 숑숑 이렇게.
뭐,
그래서 여기 보면 또 덕양갈매기가 오늘 보니까 이렇게 수형이 예쁜 아이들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덕양갈매기를 많이 데려왔어요. 조금 햇볕에 내놓으면 이 아이들이 훨씬 더 색감이 예뻐질 거기 때문에 그거를 감안해서 제가 요 덕양갈매기 수형이 예쁘길래 많이 데리고 왔답니다. 저 다른 아이 하나 또 보여드려 볼까요? 전부 다 애목대로 제가 데려왔어요. 이렇게 덕양갈매기. 그 다음에 네온나이트가 뭐 워낙에 색감 예쁜 건 다 아시는데 이 아이들도 전부 큰 아이들이에요. 보세요. 네온나이트 정말 예쁘죠. 이런 아이 전부 3두 4두 군생인데 이 아이는 4두네요. 네온나이트 예쁘죠. 근데 지금 너무 뜨거워서 천장을 닫았더니 조금 어둡네요. 이 아이는 앙팡금. 앙팡금은 전부 다 2두로 되어 있고 사이즈는 아주 아주 적당합니다. 크도 않고 작도 않고 앙팡금하고 그 다음에 이 아이 참 너무 예쁜 아이가 들어왔는데 이름을 몰라요. 여기 농장 사장님이 이름을 모른다고 시한다고 안 주시는 걸 제가 예뻐서 그냥 강제로 뺏어 오다시피 했어요. 이름 몰라도 제가 그냥 이름 없이 팔겠다 이렇게 하고 데려온 아이예요. 근데 너무 예쁘죠. 보세요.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덴트라잼 금. 요 아이가 저는 요 아이는 아직 접해보지 못했어요. 그런데 햇빛을 보면 훨씬 더 빨갛게 예쁘게 변한다고 하는데 그럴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새벽에 데려와서 지금 햇빛에 내놓은 아이들은 벌써 많이 볼고스레 해줬더라고요. 덴트라잼 금 보세요. 굉장히 머리도 많고 금도 좋고 그런 아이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대단한 아이가 들어왔어요. 버지니아리. 버지니아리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가격. 근데 이 아이도 아직 크기는 하지만 아직 그렇게 잘 달가진 아이는 아니에요. 이 아이가 햇빛을 보고 달가지면 혹이 나와요. 혹이 나와서 더 예쁘고 색감도 예뻐지는데 이 아이가 이렇게 키는 크지만 이렇게 부피는 크지만 그렇게 많이 묵은 아이는 아닌 것 같아요. 저 보세요. 프릴이 참 아주 우아해요. 프릴이 참 우아한 아이입니다. 이 아이 버지니아리. 그 다음에 여기 둥근잎 비치우리대 우리 다육맘들의 영원한 친구 둥근잎 비치우리대는 정말 인기가 계속 좋죠. 근데 이 아이가 새로 자구가 왜 그런지 전부 철화로 나오고 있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더 많이 가져왔어요. 둥근잎 비치우리대 철화는 비싼 걸 알아서 제가 많이 가지고 왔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누비리크리스를 제가 좀 가져왔어요. 누비네크리스 이렇게 노랗게 꽃도 피고 그래서 이 아이들도 제가 여러 아이들 데려왔고요. 아이들 데려온 아이들을 다 보여드리려면 시간이 많이 가기 때문에 지금 손님들 계시는데도 제가 불구하고 영상을 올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멈춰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